참 잘했어요. 메달 게또 메달 게또 메달 게또 메달 게또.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아니 저 새끼 왜 혼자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혼자 신났어. 안녕하세요. 이 게임의 플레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돼요. 얼마나 리듬을 잘 타는지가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죠. 저 일단 래퍼 지망생, 그 다음에 지금 listener, 그리고 드럼 배웠었고요. 한 달 청소년 그 체육관에서 뭐 리듬과 관련된 건 다 했다고 볼 수 있죠. 안녕하세요. 소리난 게임 오신 거 아니에요. A로 치기만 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타이밍 맞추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조금 연습해볼까요? 뚱뚱뚱 뚱뚱 팍. So easy.
이봐 잠깐.
아, 맨들리군이다.
더 좋게 아주.
그러면 안 돼, 맨들리군. 갑자기 공을 던지기 어렵잖아. 뚠뚠뚠 뚱뚱 보이. 오케이, 빠른 공.
원숭이는 대만족. 게다가 맨드리군은 반했어. 참 잘했어요. 우승은 따놓은 당상. 로봇 공장. 요거 한번 가볼게요. Oh yeah. Oh yeah. Ah yeah. 아. 아 yeah. 아. 어. 야. 아. 오케이. 긴 나사를 잘 조였군요. 짧은 나사도 잘 조였어요. 메달 게또. 시소 점검을 하자. 착지하는 순간에 A를 누르도록 해. 아, 이게 나구나. 오른쪽이 나구나. 쟤가 나라고 하는 줄.
이코박붐.
이고박붕. 이고박붕. 아. 착지가 안정적이었어. 게다가 큰 점프도 잘했어. 메달 게또. 메달 게또. 리믹스 1. 남쪽 나라의 이국적인 분위기에서 도전해보아요. 연습은 없습니다. Oh my God! 나프락타스.
어려운데 저게? 럭비공이 존나 어렵네. 상당히 잘하셨습니다. 메달 getter. 메달 근데 이거 많이 틀렸는데도 계속 주는데? 내가 딱 커트라인에 걸치나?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뭐 하다가 메달 조금 남으면 그때 해보고.
원숭이 시계 빨리 안 나와두냐?
탬버린. 웃기기 웃기. 신호하면 따라해봐요. <laughs> 존나 힙하네. 오케이! 이번엔 탬버린을 쳐봐요. 어? 아, 이게 흔들기고 이게 치는 거. 아, 씨. <laughs> 건승이 개귀엽냐? 개힙하네.
다른 건 몰라도 탬버린은 진짜 재능임. 김승희 표정으로 바로 티냄.
휴. 아니 이거는 박자 감각이 아니라 씨발 외우기. <laughs> 기억력 테스트는 좆됐다 이거. 나 이거 넘어갈 수 있을라나? 이 중간고사 합격 못할 수도. 얼마 전에 구입한 손목시계. 흔해 빠진 평범한 시계가 아니랍니다.
메달 게토. <clears throat> 기말고사다. 메탈풍의 음악에 맞춰 도전해보세요. 아까 전에는 무슨 풍이었어? 이국적인 분위기. 메탈 let's go. 휴. 메달 게토. 배드민턴 치고 싶다. 좋아, 연습하자.
3, 4. 빰빰빰빰.
뭐 개.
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laughs> 뭐, 아니 뭐 그게 무슨 신호야? 아니 저게 뭔 신호야 도대체?
빰빰빰빰.
아니
빰빰빰빰.
혼자 신났네?
빰빰빰빰.
아니 뭘 노리는, 아니 뭔 신호고 뭔 리듬을 알려준 거야? 저게 뭐야?
1, 2, 3, 4. 빰빰빰빰. 2, 3, 4. 빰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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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아니 저 새끼 왜 혼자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혼자 신났어. 아니 그리고 왜 자꾸만 고음냄? 아니 빰빰 그거 뭔 의미인데?
빰 2 3 4.
미친놈이네. 크크.
오케이. 아니 근데 뭔 느낌인지 알았어. 너 천재형이었구나.
혼자서 존나 신났네 무친놈.
내가 따라갈게. 아니야! 합격하지 마! 합격하지 마!
팝 콘서트네.
근데 진짜 배드민턴 좀 띠꺼운 게 약간 귀에다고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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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놀리는 것 같아. 그래서 집중이 안 돼. 뭐 소리 질러. 그럴 필요 없는 건데.
팡팡팡.
Shivering cold on a big city night. Well, that's just how you found me way back then. And in the startled blink of an eye, I knew my life was forever changed. Walking on a high wire. And if that's how life's gonna be, then I should have all the fun that I can.
팡팡팡.
Yeah, that's a llama like me.
1 2 1 2
Tonight's the night, right here, right now, I swear.
1 2
I walk into the future without a care. Yeah.
1 2
Tonight when all my tears have come and gone,
1 2
I'll say goodbye to yesterday's sad songs. Yeah. And there may come a time when I will hesitate. The waiting's part of life now.
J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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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팡. 1 2 Jet, jet, 1 2 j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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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Tonight's the night, please hear me out to the end. Would you please be the one, my carefree friend? Yeah.
1 2
Tonight I need my dreams to all come true.
1 2
Please tell me if that sounds like a plan to you.
씹새끼.
Yeah. I know that it may sound too simple to be true, but hey, well, that's life too. But hey, well, that's life too.
Jet, jet, 팡팡팡. Jet, jet, 팡팡팡. Jet, jet, 팡팡팡. Jet, jet.
아, 이 정도면 합격시켜주겠지. 합격.
이번 성과 아이돌로 데뷔했어요.